십지보살 돼야 부처가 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이 지금 육바라밀을 따르는 순간 여러분은 부처예요. 비로자나불의 분신이에요. 여러분이. 실력이 떨어지는 분신이지만 분신은 분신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보살의 길에 무조건 서세요. 지금 육바라밀 하시면 여러분 보살이에요. 일지보살 나는 어디 저 끝에 구급보살 정도 되나 보다 해도 보살이에요. 구급부터 십지까지 다 보살이에요. 구급, 구급이건 구단이건 다 보살이에요. 이해되시죠? 육바라밀을 따르는 순간 내 중생성을 불성으로 한번 경영해 보겠다라고 선언하신 순간 여러분은 발보리심, 보리심을 발한 게 돼요. 나 진짜 한번 보살 돼볼래. 내 양심, 불교에서 양심을 보리심이라고 합니다. 내 안에 있는 깨달음, 깨달음의 마음, 보리심을 한번 드러내볼래. 이게 발보리심입니다. 발심하셨으면 여러분 보살이에요. 아침 저녁으로 흔들려도 이미 보살이에요. 흔들리는 보살이세요. 흔들리는 부처님. 부처님 부처님인데 매일 흔들리는 부처님. 욕망에 계속 져주는 부처님. 자비심이 너무 커서 욕망에 늘 져주는 부처님. 그래, 너도 좀 먹어라. 치킨이 뭐라고 먹어라. 자기한테. <laughs> 야, 그게 뭐라고 좀 해라. 살이 뭐라고 좀 찌면 되지. 막 이렇게 해서 늘 허용해 주시고 관대한 부처님이시. 이걸 받아들이셔야 돼요. 여러분은 부처님이라는 걸 받아들이실 때 발보리심이에요. 그래야 내가 부처라고? 이걸 받아들여야 그럼 내가 내 삶의 모든 순간에 좀 부처답게 품위 유지를 좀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게 발심이에요. 그래서 일지부터 십지까지 화엄경에서 제가 레벨을 얘기했지만 레벨 때문에 스트레스 받으시면 안 돼요. 몇 진이 몇 진이 따지는 게 벌써 욕심이에요. 그냥 잘하건 못하건 육바라밀을 해야지 하는 그분이 보살이고 그분이 이미 보살의 길에 들어서신 분이에요. 제가 일지 가야 톨게이트 들어선다. 그 말도 안 할 수가 없어요. 그때부터 제대로 보살도를 밟거든요. 그 말도 안 드릴 수는 없는데 뭐 톨게이트 지나야만 길입니까? 그 전도 다 길이에요. 그리고 저는 그렇게까지 생각하시라는 입장이에요. 여러분, 심장에서 나간 피가 온몸의 말단에 다 흐르죠. 저 말단의 혈관도 사실 일종의 심장입니다. 여기나 거기나 다 똑같죠. 심장이나. 이해되세요? 예전에 김영옥 씨가 티비에 나와서 이 얘기를 하시는 걸 들었어요. 저 말단도 심장이다. 생각해보니까 그럴싸하더라고요. 이 이치로 여러분 예전 불교 보살들이 그렇게 가르쳤어요. 이 방, 방금 제가 얘기했던 것처럼. 발심만 하면 이미 부처예요. 아니 여러분 부산 가는데 경부선 딱 들어섰으면 여기도 부산이에요. 이해되세요? 심장에서 아무리 멀리 있어도 여기도 피 다니면 심장이죠.
여러분이 육바라밀을 하고 계시면 여러분이, 여러분이 그대로 부처님이고 보살이고 여러분의 가정이 정토예요. 여러분이 사는 이 지구가 정토예요. 여러분으로 인해서. 이해되세요? 막 사탕, 사탕 발림으로 하는 게 아닙니다. 이해되시죠? 이게 무슨 이상한 말이 아니에요. 너무 지당한 말이지. 이미 보살이라는 거를 좀 받아들이세요. 제발. 인욕. 인욕하세요. 내가 좀 그렇긴 한데 받아들이겠다. 내가 부처라는 걸. 왜 부처라고 하는지 아세요? 여러분 에고가 잘나서가 아니라 여러분 안에 양심이 있잖아요. 여러분, 여러분이 아무리 못됐어도 저 안에서 이건 아닌데 하는 그 마음 있으시죠? 그 자리가 비로자나불 자리입니다. 비로자나불이 여러분 안에서 생생히 살아서 지금 나툼을 펴고 계신데 여러분이 부처가 아니라고요? 비로자나불의 그 참나 자리가 아니면 여러분 생각도 말도 행동도 못해요. 저를 어떻게 보고 제 소리를 어떻게 듣습니까? 알아차리는 참나 자리가 있어서 여러분 제 말을 알아차리는 겁니다. 비로자나불 때문에 살고 있고 비로자나불의 인도대로만 가면 되는 이 삶을 왜 힘들게 사세요?